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란TV의 정예재입니다. 오늘은 좋은 보상의 네 번째 요건인 조직 붕괴가 적은 구조일 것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인적 구매 조직을 구축해서 그 조직에서 발생하는 소비 매출로 수익을 얻는 사업 방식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 추구하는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입은 튼튼한 구매 조직을 구축했을 때 실현 가능합니다. 따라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핵심은 튼튼한 구매 조직 구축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의 구매 조직은 다른 조직에 비해 견고하지 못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회사 조직이나 공무원 조직, 그리고 다른 조직처럼 상부에 의한 통제가 쉽지 않고요. 구심력도 약하다는 점에서 조직이 견고하지 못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구성원들은 수입과 성장이라는 공통의 목적을 위해 만났을 뿐 모두가 독립적이며 누가 누구를 통제하거나 지배할 아무런 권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상하위 사업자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네트워크 조직은 구성원의 가입과 탈퇴가 수시로 일어난다는 점에서 매우 유동적인 조직입니다. 이처럼 구심력이 약한 네트워크 조직의 특성으로 인해 어렵게 구축한 구매 조직이 쉽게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느 정도 되는 규모의 구매 조직을 구축한 네트워크 리더들 가운데도 하루아침에 조직이 무너지는 사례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일정 수입을 받던 사업자가 어느 날 보이지 않는다면 대부분 사업 조직의 붕괴로 사업을 중단한 상태라고 보면 맞습니다. 그만큼 조직 붕괴는 빈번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직 붕괴를 막고 어떻게 견고한 구매 조직을 구축할 것인가는 이 사업을 하는 사업자들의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물론 이미 큰 네트워크 조직을 구축한 사업자의 경우 조직 붕괴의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하부에 있는 조직 몇 개가 무너져도 영향을 받지 않을 정도로 조직이 커져 있기 때문입니다. 네트워크 조직이 크고 깊을수록 조직 붕괴 가능성은 적어집니다. 그러나 아직 견고한 조직을 구축하지 못한 사업자는 하부에 있는 핵심 사업자 몇 명이 사업을 포기하면 수입이 반토막이 날 수 있고요. 사업까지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이제 네트워크 조직이 붕괴하는 원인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붕괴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크게 구성원 간의 신뢰가 깨져서 조직이 무너지는 경우와 회사의 마케팅 구조에 문제가 있어서 조직 붕괴 가능성을 높이는 경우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전자의 예로는 사업자가 부도덕하거나 욕심이 많은 경우, 상위 사업자가 하위 사업자를 지나치게 통제하거나 무시하는 경우, 그리고 기타 다른 이유로 사업자 간의 신뢰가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직의 구심점에 해당하는 리더 사업자의 리더십이 너무 약한 경우도 조직 붕괴 가능성을 높입니다. 한편 후자의 예로는 소득이 지나치게 편중되거나 상하위 사업자 간의 이해가 대립되는 보상 방식을 갖고 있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가 사업자 개인의 인성의 문제라고 한다면 후자는 회사의 제도적인 문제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전자의 원인도 개인의 책임으로만 돌릴 수는 없습니다. 회사가 어떤 문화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 사업자들의 사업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수준 높은 문화를 갖고 있는 회사의 경우 사업자들의 잘못된 사업 방식은 설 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회사의 사업 문화에 따라 이런 부작용의 발생 빈도는 아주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준 높은 좋은 문화를 갖고 있는 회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런 회사에서 조직 붕괴의 가능성은 아무래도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조직 붕괴의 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후자의 원인, 즉 회사의 보상제도에 따른 것입니다. 보상제도가 잘못되어 있을 경우 사업자 간의 연결고리를 느슨하게 하고 사업자 간의 신뢰를 깨뜨리기도 합니다. 사업자들은 돈이 안 되면 결국 회사를 떠나게 되는데요. 상위직급자에게 수당이 지나치게 편중되거나 보상제도가 상하위 사업자 간의 이해를 대립되게 만드는 경우 조직 붕괴는 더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업자들의 평균 수당이 높고 사업자 간의 수당의 배분이 적절히 이루어지는 회사의 경우 조직 붕괴가 상대적으로 적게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회사의 보상이 좋은 보상입니다. 조직을 단단하게 결집시키는 보상 플랜이 있는 반면 사업자 간의 이해와 대립을 조장해서 조직의 구심력을 약화시키는 보상 플랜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회사의 보상 플랜 중에는 조직 붕괴를 막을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갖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상위 사업자가 하위 사업자를 제도적으로 도와야만 더 큰 수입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진 보상제도입니다. 유사나의 평생 매칭 보너스 제도나 추가 비즈니스 센터 제도가 그 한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중 추가 비즈니스 센터 제도는 일정한 성장을 이룬 사업자가 파트너 밑에 자신의 추가 코드를 개설해서 파트너를 도와야만 더 큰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폴라이프의 후원 보너스 가운데 2대 매출에 대해 25%의 수당을 지급하는 제도도 공정한 수당 분배를 가능하게 하면서 조직을 견고하게 만드는 제도라고 생각됩니다.
각 회사를 연구하다 보면 이처럼 조직을 보다 견고하게 하는 제도를 갖고 있는 회사의 경우에 조직 붕괴가 훨씬 덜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네트워크 조직은 특성상 조직 붕괴 가능성이 다른 조직보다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어떤 회사는 조직 붕괴가 심하고 어떤 회사는 조직 붕괴가 덜 일어납니다. 이것은 조직 붕괴가 그 회사의 사업 문화와 보상 플랜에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공식적인 자료에 의하면 한국에서 탄생한 다이아몬드 사업자의 80%가 사업을 포기한 회사가 있는가 하면 같은 직급의 사업자 중 한 사람도 사업을 포기하지 않은 회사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회사를 선택해야 하는지 더 말할 필요가 없는 대목입니다. 수준 있는 좋은 문화를 갖고 있는 회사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사업자 간 대립이나 경쟁이 아니라 서로 도와야만 성장할 수 있는 보상 플랜을 갖고 있는 회사를 선택하십시오. 애써 만든 조직이 쉽게 무너지는 참으로 생각하기 싫은 낭패를 경험하지 말아야 합니다. 보상제도는 빤한 것이지만 이처럼 작은 차이가 큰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좋은 보상의 5번째 요건인 수당이 꼭대기로 편중되지 않을 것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오늘도 파란합시다. 또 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됐습니까? 여러분 부탁드립니다.